반갑습니다. 달스입니다. 오늘은 11.15 1tier mid 챔피언 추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어떤 챔피언들이 좋은지, 그리고 또 그 챔피언들을 카운터치기 좋은 챔피언은 뭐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챔피언입니다. 상대를 짜증나게 하기 좋은 챔피언, 근본 mid AP 암살자 챔피언 르블랑입니다. 르블랑은 시즌 11 들어서며 짜잘한 버프로 알게 모르게 떡상하고 있었던 챔피언인데요. 그에 따라 픽률과 승률도 함께 떡상한 챔피언입니다. 르블랑의 장점은 정말 많지만 대표적으로 무난하게 선pick할 수 있다는 점, 라인전을 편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과 함께 뛰어난 기동성으로 초반 바위게 싸움이나 소규모 교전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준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장점은 치고 빠지기를 통한 게릴라, 그리고 암살인데요. 라인전부터 상대 신경을 긁으면서 상대를 짜증나게 만들고 부시에서 갑자기 튀어나와서 상대 미드나 원딜을 한방에 암살하거나 용한타나 바론한타에서 치고 빠지면서 상대를 혼란스럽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해보셨던 분들은 아마 정말 짜증났던 기억이 있으실 건데요. 예전에는 르블랑이 유통기한이 있다, 그런 말들이 많았었지만 요즘은 숙련도에 따라서 유통기한도 딱히 없는 느낌이 있어서 추천드리게 됐습니다. 물론 이렇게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단점이 없는 것만은 또 아니긴 해요. 원거리 AP 챔피언이기 때문에 평타가 약해서 CS를 먹기 힘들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고, 플레이에 기본적으로 줄타기가 요구되기 때문에 숙련도가 매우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캐릭터가 다이나믹하고 재밌기 때문에 재미있고 좋은 챔피언 찾고 계셨다면 르블랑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챔피언입니다. 센 챔피언과 로밍 챔피언, 이 두 가지 장점을 합치면 나오는 챔피언이죠. 탈론입니다. 탈론은 제드와 함께 대표적인 mid AD 암살자 챔피언으로서 최근 약간의 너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1tier를 유지하는 챔피언인데요. 탈론은 물리피해 챔피언이기 때문에 르블랑과 다르게 CS를 먹기가 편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예상치 못한 데미지로 라인전에서 솔로 킬각 봐주기도 좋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인 클리어도 빨라서 초반 바위게 싸움이나 교전에 상대보다 빠르게 합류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 역시나 이러한 장점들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건 벽 넘기를 통한 로밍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싸움만 하면 언제 어디서든 홍길동 마냥 나타나서 설거지하는 모습을 보면 상대의 입장에서 탈론이 시야에서만 사라져도 막 머리가 어지럽고 손발이 떨리는 상황까지 만들어줄 정도죠. 그만큼 로밍에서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 게임을 빠르게 굴려가기 좋다는 거겠죠. 암살자답게 역시나 1초 컷 암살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은 탈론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조합이 all AD가 돼서 상대가 탱커 위주의 조합을 짜면은 게임이 후반 갈수록 조금 무력해질 수가 있다는 점, 그리고 궁극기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궁극기가 없는 타이밍에는 생존이 힘들고 약하다는 점, 이 정도를 예로 들 수가 있겠네요. 그래도 단점보다 장점이 훨씬 더 부각되는 챔피언이고 난이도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 쉽고 게임을 빨리 끝낼 수 있는 초중반 위주의 캐릭을 찾고 있었다면은 탈론 한 번쯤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다음은 세 번째 챔피언입니다. 유튜브에서 매드무비로 보면 진짜 멋있는 챔피언, 잘하면 진짜 멋있지만 못하면 이것만큼 벌레가 없는 챔피언이죠. 이렐리아입니다.
이렐리아는 최근 passive stack buff와 함께 스킬들의 변경으로 난이도는 비교적 쉬워지고 성장은 좋아진 챔피언인데요. 그래서인지 충들이 많아져서 조금 골치가 아프긴 하지만 챔피언 성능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추천드리게 됐습니다. 이렐리아는 CS 먹는 게 정말 재밌고요. mid에서 1대1이 강한 편이라 라인은 솔로 kill각 잡기가 좋은 챔피언입니다. 그리고 kill을 따냈을 때 상대를 압박하면서 라인을 터뜨려줄 수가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 사이드에서도 웬만해서 지지 않기 때문에 운영하기도 편합니다. 이렐리아는 변경 이전에는 후반 가면 할 게 없다, 이런 느낌이 꽤 강했었는데요. 최근에 있었던 변경으로 인해서 라인뿐만 아니라 한타에서도 tanking도 하고 딜도 충분히 잘 넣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꽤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플레이하기에 따라서 다재다능하게 운영할 수 있겠네요. 근데 이렐리아는 치명적인 단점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높은 난이도를 예로 들 수가 있죠. passive stack을 활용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Q 스킬을 minion 막타에 어떻게 활용할지, 그리고 W를 어느 타이밍에 써서 딜을 어떻게 흡수할지, 한타에서 궁극기 각을 어떻게 볼지, 이러한 부분들이랑 센스가 조금 중요하기 때문에 연습이 많이 필요하다는 점, 이 점만 보완하신다면은 정말 강한 pick이니까 한 번쯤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 physical에 자신 있다 또는 내가 멋있는 챔피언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 이렐리아 한 번쯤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다음은 네 번째 챔피언. 이번 패치에서 nerf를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피복사 버그를 쓰는 것만 같은 챔피언 사일러스입니다. 사일러스는 앞서 설명드린 암살자류 챔피언들과는 다르게 상대 궁극기를 뺏어 쓴다는 특이한 컨셉이 있어서 높은 util성을 보여주는 챔피언인데요. 지속딜과 한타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죠. 상대를 때림과 동시에 자기는 피를 회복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싸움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큰 존재감을 보여주고, 1대1 또한 역시 강하면서 돌진기와 도주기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이동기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갱호응이나 회피, 생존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려서 그냥 좋은 거는 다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일러스의 단점도 역시 난이도가 어느 정도 있다는 점인데요. 상대팀 궁극기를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쓰기에는 약간 어려울 수가 있고요. 상대 궁극기가 활용도가 좀 떨어지는 챔피언들 위주로 있다면은 생각보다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다. 그래도 한번 크면은 게임을 뒤집을 수 없게 만들어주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게임을 가져오면 유리하게 잘 굳히시는 분들이나 그런 챔피언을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은 사일러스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다섯 번째 챔피언, 이번 패치에서 buff받고 라인전이 정말 강해진 챔피언 카시오페아입니다. 카시오페아는 다른 AP 챔피언들과는 다르게 AP 챔피언이지만 CS 먹기가 편하고요. top, mid, 심지어 원딜에서까지도 활용해줄 수가 있는 챔피언입니다. 카시오페아는 대표적인 hard carry 챔피언이고요. 게임 초반부터 끝까지 계속 강한 챔피언입니다. 라인전에서는 상대를 집요하게 괴롭혀줄 수 있어서 라인전을 강하게 가져갈 수 있는 챔피언이고요. 초중반 교전에서는 싸움을 정말 잘하기 때문에 싸움을 피할 필요가 없는 싸움꾼 챔피언입니다. 특히 한타에서의 뛰어난 carry력은 뭐 말 안 해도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돼요. 카시오페아는 탱크고 뭐고 상관없이 녹여줄 수 있을 정도로 딜이 잘 나오고요. 궁극기와 W 스킬, 늪을 통한 변수 창출 또한 훌륭하기 때문에 불리한 한타도 역전하는 등 게임을 이끌어갈 수 있는 챔피언입니다. 카시오페아의 단점은 초반 마나 관리가 힘들 수 있다는 점과 이동기가 없다는 점. 딜은 정말 잘 나오지만 논타겟 스킬인 Q 스킬을 맞추고 E 스킬로 딜을 해야 되기 때문에 평소 무빙이 별로시거나 논타겟 스킬을 잘 못 맞추신다 하는 분들은 조금 힘들 수가 있긴 하겠네요. 그래도 평소에 무빙에 자신 있다, 미드 라이너지만 내가 원딜처럼 kiting을 잘한다, 논타겟 스킬을 잘 맞춘다 라고 하는 분들이라면 카시오페아를 쓰신다면은 그 게임의 MVP가 될 수 있으니까요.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다음은 마지막 챔피언입니다. 딸스가 맨날 사기라고 말하는 챔피언, 너프하라고 했더니 꼴랑 이동속도 5만 너프한 챔피언, 라이엇의 딸 카타리나입니다. 카타리나의 장점은 하나하나 아주 주옥 같은 점들로만 구성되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no cost 챔피언이기 때문에 스킬을 사용하는데 1도 부담감이 없고, 순보라는 추격이나 도주에 매우 훌륭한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펠에 점멸을 들지 않고 라인전을 이어가줄 수도 있고요. AD 아이템, AP 아이템, 어떤 아이템을 올려줘도 강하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유연하게 아이템 트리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카타리나의 정말 무서운 점은 무지성 로밍과 폭발적인 한타력을 예로 들 수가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챔피언들은 그래도 CS를 잘 먹어줘야 되는 반면에 카타리나는 CS를 그렇게 잘 먹지 않더라도 경험치만 잘 먹다가 다른 라인에서 싸움 나면은 그냥 무지성 텔, 그냥 무지성 로밍으로 킬을 먹는 순간 딜이 급속도로 강해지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풀피킬각을 잡는다든지 어리둥절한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 챔피언입니다. 이렇게 킬을 먹은 카타리나는 한타에서 더 무서워지는데요. 궁극기, 죽음의 연꽃을 돌리는 순간 챔피언이 눈 녹듯이 사라지게 되고요. 도망가는 챔피언들에게도 즉시 순간이동하는 스킬로 살려보내지 않는 잔인함까지 보여주는 챔피언입니다. 카타리나도 물론 단점은 존재는 합니다. 순간적인 판단과 센스가 중요해서 역시나 높은 난이도 CC기에 약하다는 점, 라인전은 생각보다 약하다는 점 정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이러한 부분들은 연습과 숙련도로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고 손에 맞는 것 같다, 또는 맵 리딩이나 로밍, 피지컬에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카타리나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1.15 1tier 챔피언들 6가지 알아봤었는데요. 카운터로 활용하기 좋은 챔피언들 2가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고 가실게요. 첫 번째 챔피언 카사딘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AP 챔피언들 사일러스나 카타리나를 상대할 때는 1레벨부터 편하고요. 캐리력도 더 뛰어나기 때문에 추천드리게 됐습니다. 6렙까지 잘 버티신다면은 르블랑이라든지 카시오페아도 은근히 카운터 쳐줄 수가 있으니까 카사딘도 연습해주시면 카운터로 쓰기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가렌, 미드 가렌입니다. 아니 형 왜 미드 가붕이 같은 똥캐를 추천해주냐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카시오페아를 제외하고 모든 챔피언들을 카운터 쳐줄 수가 있는 챔피언이에요. 치고 빠지는 챔피언들에게 침묵을 걸고 쉴드로 딜을 흡수하면서 오히려 킬각을 잡아줄 수도 있고요. 라인 푸시나 압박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기 때문에 카운터 챔피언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은 한 번쯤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mid 1tier 챔피언 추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었는데요. 시청자분들이 생각하시는 1tier 챔피언이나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